자, 우리 5월달은 가정의 달이라서 여러 가지 행사가 많고 프로그램도 많죠. 어떤 집에서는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어린이날에 아이에게 선물을 사주기 위해서 백화점에 또는 쇼핑몰에 아이를 데리고 갈 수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아이가 원하는 것과 엄마가 사주려는 선물이 이렇게 차이가 날 때는 어떻게 될까요? 아이가 터무니없는 것을 사달라고 자꾸 조르면 엄마나 부모는 그 아이를 설득하거나 또는 때로는 협박해서 적당한 것을 사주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아이는 마음에 들지 않죠. 그래서 엄마 말을 듣지 않습니다. 왜 아이는 엄마의 말을 듣지 않을까요? 오늘 이 본문의 이야기도 사울이라는 왕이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고 불순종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에피소드는 목사님들이 설교 중에 단골 메뉴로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거죠. 순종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암송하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제사를 원치 않으시고 듣는 것을 원하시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라는 말씀을 우리는 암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이 순종이라는 말씀에 대한 개념이 모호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상 속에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기가 쉽지가 않죠. 자, 순종하라고 수많은 목사님들이 외치고 또 때로는 가정이나 사회나 순종에 대해서 또는 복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여전히 어떤 것에 정말로 복종하고 순종해야 되는지 헷갈릴 때가 있다는 거죠. 자, 오늘 본문을 찬찬히 봅니다. 2절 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clears throat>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자, 하나님께서는 이 아말렉이라는 족속을 완전히 짐승까지 다 죽여버리고 전리품들은 다 태워버리고 이 지구상에서 아주 내다 버려라 라는 명령을 사울에게 주십니다. 왜 그러냐면 이 아말렉 족속은 그 에서 있죠. 에서, 야곱과 에서 이야기 나오잖아요. 그 에서의 손자인 아말렉의 후손입니다. 그래서 에서의 후손인데 약탈을 하는 민족이에요. 약탈. 다른 사람들에게 기생을 해서 자기 스스로 땀 흘려서 생활을 해결하지 않고 다른 사람이 피땀 흘려서 가꾼 열매나 곡식, 짐승을 빼앗아서 그래서 생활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아말렉을 지구상에서 없애버리라고 사울에게 명령을 합니다. 그러나 엉뚱하게도 이 사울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자, 7절 봅니다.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같이 읽습니다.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는 대신에 하나님께서 버리라고 한 것을 취해버립니다. 왜 사울은 하나님께서 버리라고 한 것을 이렇게 도로 취하게 된 것일까요? 사울이 가치 있게 본 것이 달랐던 거죠. 하나님께서 가치 있게 보는 것과 사울이 가치 있게 보는 것이 달랐단 말이에요. 자, 하나님께서는 이 아말렉을 가치 있게 보지 않았습니다. 아말렉의 모든 민족의 모든 미래까지 다 훑어보더라도 그들의 가치는 제로에 가까웠다는 거죠. 자, 하나님은 우리 모든 인생을 우리 인생이 끝날 때까지 한눈에 보고 계시잖아요. 우리의 인생이 가치가 없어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린다는 말씀입니다. 자, 다니엘서 봅니다. 다니엘서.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거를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함이요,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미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되었다 함이니다 하니. 자, 이 벨사살 왕이 하나님의 성전의 기물을 가지고 거기다가 술을 붓고 음식을 담아서 흥청망청 잔치를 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개무시했죠, 요즘 말로. 그러니까 그 잔치를 하는 중에 벽에서 손가락이 나와가지고 어떤 글을 쓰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해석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 다니엘이 해석을 해주는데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당신의 나라를 세웠고 당신의 인생을 세웠고 당신의 인생을 하나님의 저울에 달아보니까 그 가치가 저울에 눈금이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0이에요. 하나님께서 카운트를 해보니까 1, 2, 3, 4, 5, 6, 7, 8 이렇게 카운트가 안 되는 겁니다. 카운트 되지 않는 제로의 상태. 그 상태에 빠져버렸다는 말이죠. 벨사살이. 노아의 방주 사건 우리가 잘 알잖아요. 왜 하나님께서 홍수를 이 세상을 쓸어버렸냐 말이죠. 그때는 이 세상의 죄가 관영했다고 했습니다. 이 세상에 죄가 꽉 찼기 때문에 더 이상 사람들을 살려줄 이유를 하나님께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줄 이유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 멸하시기로 작정하셨다고 하셨고, 그 일을 노아에게 맡기셨던 거죠. 그런 것처럼 이 아말렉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가치를 전혀 찾지 못하셨고, 그랬기 때문에 사울에게 내다 버리라 라고 명령을 내렸던 겁니다. 그런데 사울은 거꾸로 그것을 취해버렸죠. 자, 사울은 왜 그랬을까요? 사울이 하나님의 명령을 버리는 대신에 아말렉의 소유물을 취했던 이유는 그것입니다. 사울은 무엇이 진짜 자기에게 가치 있는 것인지를 몰랐다는 거죠. 사람은 진짜 나에게 필요한 것이, 진짜 나에게 가치 있고 진짜 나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잘 모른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기준과 달랐던 거죠. 사울은 왜 이 아말렉의 소유물과 아각 왕이라는 포로가 필요했을까요? 이 본문에 나오죠. 12절 봅니다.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자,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웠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믿음의 선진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제단을 쌓았습니다. 이 사울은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기념비라는 것은 자기를 우상화하는 것이죠. 북한의 사람들이 우상화하는 것처럼, 동상을 세우는 것처럼 사울은 자기가 하나님 때문에 왕이 되었는데도 비롯하고 하나님을 높임으로써 자기가 높아진다는 것을 간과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스스로 셀프로 자기를 높이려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죠. 그래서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자기 체면을 높이기 위해서 이 아각 왕과 또 아말렉의 전리품이 필요했던 겁니다. 자, 그 당시에 전쟁을 하면은, 고대에는 전쟁을 하면은 적국의 왕을 사로잡는 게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차라리 죽이는 게 훨씬 쉬운 거예요. 그런데 적국의 왕을 사로잡았단 말이에요. 이것은 대단한 자기 전쟁의 성과입니다. 자기 체면을, 자기 위신을, 자기 영광을 굉장히 높일 수 있는 그런 기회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각 왕을 잡아왔던 겁니다. 그래서 아각 왕은 자기가 사로잡히자, 사울에게 사로잡히자 죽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울의 마음을 알아서 그랬는지 모르죠.
아무튼 사울은 자기 왕국을 빛나게 하고 자기 체면을 빛나게 할 것들이 필요했던 겁니다. 자기 스스로 왕노릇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아말렉의 왕과 아말렉의 소유물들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것을 가지고 자기가 앞에 나아가서 개선 장군처럼 백성들에게 호의를 하고 자랑을 했을 겁니다. 그런 사울을 왕을 보고 사람들은 만세를 불렀겠죠. 우리 왕 최고. 박수를 쳤겠죠. 거기에 매몰되어 있던 사람이 사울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과 사울이 보시는 어떤 것이 가치 있는 것이고 어떤 것을 취해야 하는 것인지 그 기준이 달랐던 거죠. 그래서 이 사울은 사무엘에게조차도 마음에 상처를 주고 근심을 줍니다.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자, 사울은 자기의 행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마음에 큰 부담을 주고 상처를 주었습니다. 자, 사무엘이 왜 사울에게 더 이상 찾아가지 않았을까요? 저놈은 하나님 명령을 어겨서 나쁜 놈이야. 그래서 찾아가지 않았을까요? 그것이 아닙니다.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사울의 미래가 가치가 없다는 것을 알았고 사울이 어떻게 살아갈 것을 훤히 꿰뚫어 보는 눈이 있었기 때문에 그에게 더 이상 기대가 없었기 때문에 그를 불쌍히 여겨서 사울의 인생을 더 이상 곁에서 볼 수 없어서 그래서 사무엘은 그에게 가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앞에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여러 번의 기회를 주는 것을 우리는 공부를 해왔죠. 그런데 이 15장을 기점으로 그 뒤부터는 사울은 막 나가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기회를 주지 않는 그런 삶의 행보를 걸어갑니다. 그것을 사무엘은 알았기 때문에 마음이 아파서 더 이상 사울을 보지 못했던 거죠. 사울의 행동은 마치 아말렉이 하는 그런 행동과 같았습니다. 아말렉은 남을 약탈하는 그런 생활을 하는 사람이었죠. 그들이 단지 약탈한 것은 어떤 사람들의 곡식이나 가축이나 소유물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곡식을 뼈 빠지게 가꾸어서 수확을 해서 그것으로 자식 공부시키려 했던 사람도 있을 것이고, 소를 팔아서 자식의 결혼 밑천으로 쓰려고 했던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또 어떤 사람은 그것을 가지고 장사의 밑천으로 삼으려 했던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소유물들을, 그 짐승들을 아말렉은 전부 다 빼앗아 가고 강탈해 가버렸죠.
그것은 그 사람들의, 어떤 사람들의 희망을 빼앗은 것이었고, 미래를 빼앗은 것이었고, 가정을 빼앗은 것이었고, 그들에게 수많은 상처를 주었던 것입니다. 수많은 상처를 그렇게 주었던 거죠. 고대에는 이 재물로 말미암아, 이 소유물로 말미암아, 전쟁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트라우마를 주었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사람들에게 상처를 줍니까? 지금 시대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상처를 끌어안고 동동거리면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다른 사람의 영혼을 강탈해서 상처를 주죠. 이 시대에는 수많은 상처로 인해서 사람들이 트라우마를 겪고 감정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싶어서 줍니까? 주고 싶지 않죠. 그런데 내가 계속해서 다른 사람과 같이 세상에서 필요한 것들을 자꾸 충족시키다 보니까 어느새 내가 가지고 있었던 소중한 것들을 내버리게 됐다는 말입니다. 나를 반짝이게 하는 것들, 반짝이게 하는 외모, 반짝이게 하는 집이나 소유물, 핸드백, 명품들, 얼굴들, 그런 것들을 내가 계속 추구하고 끌어모으는 사이에 내가 나를 소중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가치들을 잃어버리게 되었다는 것이죠. 친절, 배려, 위로, 격려, 사랑, 인내, 절제, 질서, 부드러움, 이런 것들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 속에서 그것이 바닥이 났어요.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서로서로 그것을 가지고 있지 않고 메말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회가 굉장히 각박해져 버린 거죠. 심지어 교회 안에서조차 그렇게 되어버렸습니다. 나를 반짝이게 하는, 겉모양을 빛나게 하는 것에 추구하다 보니까 내 속에 나를 가치 있게 만드는 아름다운 것들이 점점 점점 쏟아져 버려지게 된 거죠. 나는 잘못된 것을 취하고 있고 또 좋은 것을 버리고 있는 그런 상황에 다다랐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들으라고 하는 겁니다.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한 창조주시라면 하나님께서 왜 짐승이 필요하고 하나님께서 왜 돈이 필요하십니까? 왜 하나님께서 돈을 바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우주 만물을 금덩이를 만드신 분이잖아요. 그것을 만드시는 분이 사람에게서 금덩이를 취하실 리가 만무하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말씀 가운데 그런 아름다운 속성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빛나게 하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가게 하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변화시키는 것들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계속 말씀을 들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죠. 그것이 그의 가장 큰 실패였고 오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내가 하나님 말씀을 버렸다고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라고 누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죠. 사울이 내가 하나님 말씀을 버렸다고 꿈엔들 그렇게 생각을 했겠습니까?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 13절 보십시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I am done. 나는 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잘 따랐습니다. 라고 축복해 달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것이 사울의 마음의 태도였습니다. 반은 하고 반은 안 했죠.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순종을 원하십니다. 사울은 자기를 위해서, 자기 체면을 위해서 끝까지 몰입했습니다. 자, 30절 보십시오. 30절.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끝까지 자기 체면에 몰입합니다. 회개를 하고 고개를 숙이고 하나님께 빌어도 시원찮을 판에 사람들과 백성들과 장로들 앞에서 나를 높여주세요. 한 번만. 내가 이렇게 다운되어 있습니다. 이래가지고 되겠습니까? 왕노릇 하겠습니까? 사무엘이시여, 나를 좀 높여주십시오. 제발 부탁합니다. 27절 보십시오. 사무엘이 가려고 돌았을 때에 사울이 그의 겉옷 자락을 붙잡으며 찢어진지라. 남의 옷이 찢어지든 말든 나부터 살고 보자. 내 체면이 중요하다 이거죠. 내 감정이 중요하고 뼛속까지 자기 연민, 자기 애, 자기 셀프 존중에 빠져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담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의 마음속에는 이미 자기의 생각으로 자기 사랑으로 마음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수 있는 마음의 공간이 없었던 거죠. 머릿속까지만 들어갔던 겁니다. 마음속에는 들어갈 공간이 없었어요. 자기가 자기를 높이는 자기 사랑하는 것만, 자기 연민과 자기 감정에만 꽉 들어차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울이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한 이유는 여기 있던 것이었죠. 그런데 사울은 처음부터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자, 사무엘이 그것을 이야기해 주잖아요. 17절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사울은 처음에는 왕을 삼으니까 부끄러워서 숨었어요. 다른 사람보다 이 어깨 위로 머리가 나올 만큼 키가 큰 사람이고 건장한 사람이었는데 아주 부끄러움이 많고 순진한 청년이었어요. 그래서 왕을 삼으려 하니까 내 같은 게 어떻게 왕이 됩니까? 거절하고 숨었어요. 그렇게 겸손하고 낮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왕이 되고 나니까 계속해서 그런 낮아짐의 길로 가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자꾸만 빛나게 할 궁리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낮은 가운데서 들어 올려서 귀하게 만들었는데 이제는 하나님보다는 이미 귀하게 됐기 때문에 내가 좀 더 나를 빛나게 하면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에 사로잡혔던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의 시선보다는 내가 어떻게 빛날 것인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면서 낮아짐의 길로 걸어가지 않고 계속해서 높아짐의 길로 걸어갔습니다. 높아짐의 길로 걸어가기 위해서는 빛나는 성과들이 외모가 필요했던 겁니다. 우리는 낮아짐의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엄청난 어려움을 느낍니다. 평상시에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어떤 의견 차이나 대립이나 충돌이 생겼을 때 그때 나를 낮추는 것은 너무나 어렵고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의 이성은, 우리의 합리적인 사고는 이 감정이라는 굉장한 이 두께 속에 쌓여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포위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이성을 포위하고 있는 것은 감정의 물결입니다. 그래서 충돌이 생기면은 감정의 파도가 치는 거죠. 물결이 이는 거죠. 파장이 일어납니다. 그것을 잠잠하게 하지 않으면 이성적으로 우리가 대꾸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어떤 충돌이 생길 때 우리는 먼저 감정이 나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는 누가 남에게 친절하게 하고 싶지 않습니까?
누가 남에게 배려하고 싶지 않고 부드럽게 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어떤 조건들이 그리고 상대방의 그런 태도가 나의 감정을 자꾸 자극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어려움을 겪습니다. 불편합니다. 힘듭니다. 나는 그것을 바라지 않고 겸손과 낮아짐과 져주고 싶어 하는 마음이 내 마음속에 강렬히 작용을 합니다. 그러나 이 감정의 물결이 나를 계속해서 막아버리죠. 그래서 화가 납니다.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꾸만 사람들이 내 주위를 떠나게 되는 거죠. 이 사울은 자꾸만 높아지라고 했던 겁니다. 나중에 보면 알지만은 사울은 계속해서 감정적으로 굉장히 흘러갑니다. 아들에게도 창을 집어던지고 욕을 하고 막 그러잖아요. 이 이후에 사울의 행보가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낮아짐으로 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빌립보서 한번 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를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자, 우리 각각 사람이 자기보다 남을 낮게가 아니고 낮게 여기고 예수님께서 취하신 십자가의 자리로 내려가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십자가에 죽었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과 충돌이 생겼을 때 그들이 예수님을 대항해서 죽이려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죽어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죽임을 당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죽어주셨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어떤 충돌이 생길 때 죽어주지 않죠. 이기려고 하죠.
그래서 계속해서 싸움이 생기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를 주로 시인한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먼저 본을 보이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예수님의 그 낮아짐이 발견이 되는 거예요. 이 성경은 예수님의 낮아짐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들려주고 고발해줍니다. 그래서 예수를 주로 시인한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낮아짐으로 가겠다는 의지입니다. 결국 말씀을 순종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낮아짐으로 걸어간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얘기했죠. 신앙은 방향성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낮아짐으로 가는 사람은 예수님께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높아짐으로 가는 것은 예수님에게 반대로 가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되는 게 아니죠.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바로 낮아짐으로 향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계속해서 듣고 또 듣고 배우고 또 배우고 하는 중에 서서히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듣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말씀하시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22절 다시 봅니다. 사무엘상 22절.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우리가 이 번역을 할 때는 지금 순종과 듣는 것을 따로 구분했잖아요. 그런데 이 성경의 원본에는 같은 말입니다. 듣는 것이 곧 순종입니다. 어떻게 들어요? 우리가 그냥 흘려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담겨서 듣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계속해서 듣고 배우라고 하는 것이죠. 그 가운데 예수님의 낮아짐을 발견하고 그 낮아짐이 내 마음속에 들어올 때 그때부터 진짜로 내가 변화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낮아진 사람은 사람들이 가까이 오죠. 보통 이 가정에서도 가장 낮은 사람이 누굽니까? 엄마잖아요. 엄마. 엄마가 가정에서는 주로 제일 낮은 사람이죠. 왜냐하면 가족들을 섬기느라고 높아질 시간이 없어요. 계속 <laughs> 섬기잖아요. 안으로 밖으로나. 계속해서 섬기는 시간밖에 거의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엄마들은 대부분 제일 가족들 중에서 낮은 위치에 있습니다. 높아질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보통 아이들도 엄마랑 소통을 하고 엄마를 가까이 하죠. 낮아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낮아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낮아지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순종이라는 것은 낮아짐을 취하는 것이죠. 사울은 높아짐을 취하려고 했기 때문에 실패한 겁니다.
낮아져 있는 곳에는 위로와 격려가 있고 경쟁이 없고 다툼이 없습니다. 부드러움이 있고 친절이 있고 배려가 있고 참아주고 인내하고 화를 내지 않습니다. 낮아짐의 나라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나라의 맛을 계속해서 알아갈 때 우리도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는 거죠. 그러한 나라의 백성이 되기를 소망하고 갈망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조금씩 배워가는 우리 김해성서침례교회, 우리 각자 되기를 소망합니다.